엄마 왜요?
밥 먹으러 가자.
네.
우영이 이제 가자. 기다려, 기다려. 뛰는 거 안 돼. 차가 다니는 곳이야.
야, 엄마 싫어. 엄마 기도해.
기도해? 밥 아직 안 왔잖아. 먼저 해?
그래도 먼저 먹지. 아빠 뜨거운 물 아니면 뜨거운 물?
아빠 중간 미지근한 물.
뜨거운 물 우겸이가 안 만져야지.
괜찮아요. 엄마, 아빠가 제일 세지.
좋은데?
그치.
아, 나 라면 먹었어.
라면 어디 써 있어? 너 어떻게 알았어? 라면이라고 써 있는 거?
너 어떻게, 너 글씨 읽을 줄 알아? 라면 글씨 읽을 줄 알아?
이거 그래 있잖아.
아, 그림으로 봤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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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할 때, 나이 할 때 나, 라면 할 때 나, 라면. 기. 내가 더 세지. 기중기, 기중기 할 때 기. 기차 할 때 기. 푸른 하늘 할 때 후. 구름 할 때 구름.
우겸아, 그 음식 나오기 전까지 아빠랑 끝말잇기 할까?
끝말잇기가 뭐예요?
그때 아빠 차 안에서 했었던 거 우리 아빠.
알아.
라면.
라.
아니, 아빠가 라면 했으니까 너가 면으로 시작하는 단어로 해야지.
명수.
면수가 누구야?
<laughs> 아니. 잔치국수.
오케이, 잔치국수. 그러면 숫자로 시작하는 거 해야 되지? 수, 수, 아니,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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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엄마 잠깐만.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없다.
우와.
라면. 아니, 국수.
라면. 우와.
국수. 아, 아니에요.
미안해.
주먹밥. 6살.
6살이야?
어이구, 맞네. 애기 아니네.
와, 맛있겠다, 그지?
예, 드릴게요.
지금 많아.
맛있겠다.
엄마
좌우로 이렇게 하나, 둘, 팡.
줄게, 줄게. 엄마 여기 했다, 우영아.
아, 포크가 필요한데, 나.
알았어. 아줌마한테 우겸이가 예쁘게 얘기해봐.
포크 좀 주세요. 포크 좀 주세요. 아따, 막 섞어야지.
자, 그럼 아빠 이거 먹는다. 자,
나 조금만 덜어줘.
알았어. 많이 먹어라.
와, 맛있겠다.
뭐 좀 아빠 여기 햄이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빠, 나 기도했어.
아빠는 눌렀어.
잘 먹겠습니다. 얘는 기도 안 했어. 조금 했지. 몇 시에요?
아.
몇 시에요? 응? 저 1시다.
응, 1시 반.
1시 반? 어? 이런 매운 건데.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어머, 너무
응.
좀 더 줄까?
내가 빨리 먹을 거야, 이거. 아, 뜨거워. 엄마. 수박이는 벌도 잡아먹어요? 왜?